긍정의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 명상. 따스한 햇살이 창문을 두드리는 아침, 포근한 이불 속에서 천천히 기지개를 켜세요. 오늘 하루도 긍정으로 가득 채울 준비가 되셨나요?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속 정원을 아름다운 생각으로 가꾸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며 감사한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작은 것 하나라도 괜찮아요. 맑은 공기, 사랑하는 가족, 맛있는 음식, 감사하는 마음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샘솟게 한답니다. 이제 숨을 내쉬면서 불안과 걱정을 모두 흘려보내세요. 괜찮아요. 모든 것은 잘 될 거예요. 오늘 하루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당신의 미소는 세상을 밝히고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큰 힘이 될 거예요. 힘들고 지칠 때면 언제든 오늘 아침에 따뜻한 명상을 떠올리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당신의 가능성을 믿으세요. 자, 이제 두 눈을 뜨고 힘차게 하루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 하루 당신이 만나는 모든 순간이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힘차게 당신의 빛나는 하루를 응원합니다.